네, 강프로입니다. 자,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오 퍼센트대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자, 어저께는 신고가를 만들었죠. 신고가를 만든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이 다시 시작됐다. 자, 그리고 제가 고가 돌파 이후에는 약간 좀 쉬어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이 오늘 좀 강하게 나왔는데, 자, 일단 알테오젠이 움직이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자주 설명을 드렸습니다. 일단 첫 번째, 움직이는 이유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들. 그리고 그 첫 번째를 머크가 만들어줬죠. 뭐 사실상 머크가 계약을 했죠. 그리고 그 규모가 역대급이에요. 사 점 칠조 원 규모. 물론 이번에 어, 아스트라제네카하고도 계약을 한 내용이 있지만 머크에 비할 바는 아닙니다. 금액 측면에서. 근데 아스트라제네카하고 계약한 내용을 보면 굉장히 범용적으로 작용을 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머크하고의 계약건에 대해서는 키트루다에 국한됩니다. 이걸 키트루다 에스씨라 그러죠. 이것만 가지고도 연간 일조 원 정도의 이익을 실현할 수 있다. 그러면 이 실현할 수 있는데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텐데 중간에 왜 조정을 받았을까? 이건 어쩔 수 없다. 왜? 자, 생각을 해보세요. 주식시장은요, 철저하게 선반영됩니다. 이 선반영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는 상황이 나왔다? 그러면 지금의 실적보다 앞으로의 실적이 더 좋아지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지금의 실적보다 앞으로의 실적이 더 좋아진다? 그럼 지금의 실적은 어떻다는 거예요? 좋지 않다는 거죠. 자, 그걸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이닉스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어, 전체적으로 고가를 제가 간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실제 고가에 도달을 했고, 그리고 나서 오늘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이 됐기 때문에 이제 끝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전체적으로 다시 점검하는 겁니다. 자, 하이닉스의 움직임을 보면 어떻습니까? 칠월달, 이십사 년 칠월이죠. 이십사 년 칠월달에 이십오만 원 정도의 주가를 형성을 했죠. 자, 이때 당시의 실적보다 지금 실적이 더 좋아요. 자, 그러면 바닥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칠만 원, 팔만 원 정도부터 시작해서 일 년 정도의 기간 동안 이십삼 년도에 십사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이때 당시 이십삼 년도의 실적은 어땠을까? 내용을 보면 적자예요. 칠 점 칠조 원 정도의 적자를 봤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의 실적이 훨씬 더 좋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의 주가 상승폭은 실적이 더 좋고 이익의 규모 자체가 거의 뭐 역대급으로 늘어났고 창사 이래 최고 실적을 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칠월 달의 주가보다 지금이 더 낮은 위치에 있다. 왜 그럴까요? 실적보다 주가가 더 먼저 올라왔기 때문에. 자, 그러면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죠. 알테오젠은 지금의 실적을 보면요, 적자입니다. 쭉 이렇게 보면, 그쵸? 적자예요.
그리고 올해 이백오십억 정도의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고 발표를 하기는 했습니다. 실제 그렇게 나오기도 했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가총액 대비해서 본다면 지금의 상황은 어때요? 아주 좋지 않은 실적이다. 시가총액이 훨씬 더 높다. 시가총액이 이십오조 가까이 되는데 지금 이익에 대한 규모가 이백오십억 밖에 안 된다? 그러면 사실상 말도 안 되죠. 이 피이알 몇 배입니까 이거? 거의 한 천 배 정도 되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부분이 뭘까요? 주가는 선반영된다. 가격이. 그럼 가격이 올라가는 게 뭐가 필요해? 돈이 필요하다. 돈은 어디로 간다? 실적이 지금 좋은 게 아니라 앞으로 좋아지는 쪽. 자, 그럼 여기서 추가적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 있었던 내용이 뭐냐? 예를 들어서 그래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여기서 안 빠지잖아요. 한국 시장이 그렇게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안 빠질까요? 이 밑에서는, 그쵸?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최대치가 이십오만 원. 하이닉스 기준입니다. 이십오만 원이고 이십오만 원 이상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실적이 예상치에 대한 실적이 나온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예상치가 이십육 년부터는 연 일조 원 정도에 달합니다. 이 정도가 갔을 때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육십만 원대까지 올라갔을 때 주가가 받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왜 육십만 원까지 이야기를 드렸느냐? 키트루다에 대한 판매량만 가지고도, 키트루다는 십 년 이상 판매가 되어 왔었기 때문에 키트루다, 머크의 키트루다의 판매량만 가지고도 그 로열티 수입만으로도 알테오젠의 이익 규모는 일조 원에 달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주가가 거의 한 사조에서 오조 정도의 평가를 받고 있다가 지금 다섯 배, 뭐 여섯 배, 일곱 배씩 더 올라와서 이십오조 이런 식으로 주가 반영이 된 거잖아요. 이 정도의 가격대를 달성하기 위해서, 그렇죠? 유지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일조 원 정도의 이익 규모가 나와야 된다. 그러면 아스트라제네카하고 실제 이 점 오조 정도의 규모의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이 정도 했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내용은 뭘까요? 키트루다 플러스, 그쵸? 즉 일조 원 플러스 추가 나올 수 있는 범용적인 부분. 근데 머크는 키트루다 단독이고요. 에이제트, 아스트라제네카는 범용적으로 사용하죠. 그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계속해서 기대감을 높일 수 있는 재료가 나온 겁니다. 그럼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죠. 떨어졌을 때는 뭐가 나오느냐. 자, 보세요. 머크와의, 그쵸? 머크와의 계약은 확정적이다. 즉 하이닉스에서 앞으로 이십육 년, 이십칠 년도까지 에이치비엠이 완판된다는 건 확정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치를 못 넘었어요. 하이닉스가 넘더라도 그렇게 그 넘는 규모 자체가 크지 않았습니다. 그럼 하이닉스가 이십오만 원 이상으로 올라가지 못했었던 거 오케이. 왜? 기대치를 훨씬 더 크게 상회를 했어야 되거든요. 완벽하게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기대치를 거의 수렴한 정도였다. 근데 실적이 나쁜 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이십오만 원부터 주가 빠지기 시작하니까 어디까지 빠집니까? 십오만 원까지 빠지죠. 그렇죠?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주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는 뭐예요? 기대감이, 그렇죠? 기대감을 달성을 하기는 했지만 앞으로도 실적이 좋아지니까 굳이 여기 이하로 떨어질 필요가 없는 거죠. 이런 부분을 알테오젠으로 적용을 시켰을 때, 그쵸? 키트루다에 대한 판매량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굳이 삼십만 원을 하회해서 하락 추세로 전환시킬 이유가 없었던 겁니다. 그러면 이쪽 구간에서는 누가 들어와요? 락 바텀 물량. 그게 형인우 대표나 이런 사람들의 물량이 되는 겁니다. 뭐 메이저, 기관, 외국인, 헤지펀드 이쪽에 대한 물량들이 이쪽에 들어오게 되는 거고, 이쪽에 들어오면서 한 번씩 시세를 내주는 곳. 이게 개인들의 매물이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보세요. 이쪽에서 들어오는 물량은 단순히 저가 매집 물량이고, 올라갈 때는 무조건 신고가를 만들면서 이 밑에 보시면 거래 터지죠? 거래 터집니다. 또 거래 터지죠? 또 거래 터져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있단 말이죠. 무슨 얘기냐? 가격이 선반영하는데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선 돈이 몰려야 되고, 돈이 몰리는 과정에서, 그쵸? 뭐 석 달, 넉 달, 뭐 길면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물려있는 물량들이 풀리는 구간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게 신고가 구간이고 그게 지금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아스트라제네카와의 계약건이 추가적으로 나왔고 그게 머크의 계약건과 문제가 없고, 무엇보다도 아스트라제네카의 계약건이 추가적으로 이조 원 이상의 계약이 체결이 됐다는 건 무슨 의미가 돼요? 할로자임과의 소송건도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기사들이 어저께도 계속해서 나온 부분이 있죠. 자, 보세요. 요 내용인데 이조 원 기술 수출 잭팟 알테오젠 특허 분쟁 우려도 신나. 이게 뭐예요? 할로자임 엠다제와의 특허 분쟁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내용 계속 볼게요. 알테오젠이 아스트라제네카와 최대 이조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다. 이번 계약으로 지난해부터 제기된 특허 분쟁 우려를 씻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인다. 이거 그냥 끝났다는 소리입니다. 그렇죠? 제가 원래 이 내용은 계속해서 뭐 꼬아서 얘기하고 뭐 이렇기 때문에 잘 뭐, 뭐 본 편이 아니에요. 근데 이런 내용들을 꼭 보셔야 되는 게, 자, 보세요. 아스트라제네카도 빅파마입니다. 근데 빅파마가 법령적인 계약을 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그 규모가 이조 원에 달하는데 여기서 특허 관련된 문제가 만약에 있었다면 계약을 할까요? 하지 않죠. 그리고 또 하나, 실전에 들어와서 봤을 때 주가의 움직임을 보고 봤을 때 형인우 대표가 굳이 굳이 구태여 여기 십일월 이십일일 날, 그쵸? 쭉 올려서 보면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보세요. 그쵸? 형인우 사 점 칠팔 퍼센트 그리고 영 점 이삼 퍼센트 더해서 십일월 이십일일 날 정확하게 저가의 매수 구간이 나왔죠. 근데 이건 형인우 대표가 일부러 물리려고 들어온 물량입니다. 이 사람도 아무리 일조 원 이상의 어, 규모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곤 하지만 저가를 정확하게 잡을 수 없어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딱 하나만 보자 이겁니다. 신고가를 넘었다. 앞으로 실적은 좋아질 수밖에 없다. 거기에 믿고 가면 된다. 그때 그 실적이 키트루다만으로도 육십만 원은 무조건 돌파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에이제트 플러스 어, 다이치 산교와의 에이디씨 쪽으로 확대되는 부분들, 그리고 에이디씨 쪽으로 확대되는 게 사 세대 항암제, 그리고 키트루다가 삼 세대 항암제, 그리고 무엇보다 그쵸? 에이제트 쪽으로 범용적으로 나가면 기존에 있었던 항암제까지 다 먹을 수 있다. 즉 제형은 간편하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특허는 알테오젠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고려하면 앞으로 한 십 년 정도는 충분하게 해먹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주가는 반영하고 있다. 이게 뭐 특정한 약품을 개발해서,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 제가 오늘 샀는데 유한양행은 어, 레이저티닙 하나예요. 이렇다 보니까 범용적이지 못하죠. 레이저티닙을 제가 폄하하는 게 아니라 어, 범용적이지 못한 부분이 있고, 이게 에프디에이, 에프디에이 문턱, 항암제 중에서 한국에서 만든 항암제 중에서 에프디에이 문턱을 처음으로 넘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 상승이 올라가다가 시장 꺾이니까 같이 꺾이는 제한적이잖아요. 추세는 유지를 하지만 다시 올라갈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테오젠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는 알테오젠은 에스씨 제형, 즉 에이엘티 비포 하나만으로 어떻게 돼요? 다른 항암제와 모두 연계가 가능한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죠. 그리고 여기서 에이디씨 쪽은 앞으로 차세대 항암제예요. 항체 약물 접합체. 자, 그러면 한 가지만 딱 보셨으면 좋겠는 게 육십만 원까지 올라가는 건 백 퍼센트다. 그리고 백만 원 이상 올라갈 수 있는 내용들을 다이치 산교와 이번에 에이제트, 에이제트 쪽으로 계약이 체결되면서 백만 원 이상도 열어놔야 된다. 하지만 주가는 등락이 심할 겁니다. 이십이 평과 너무 벌어지면 매도 구간을 잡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뭐 물량을 조금씩 조금씩 줄인다거나 이런 정도의 움직임을 가져가야 되는 거지, 알테오젠을 지금 전체적으로 다 매도하고 간다? 저도 실제 저는 제가 직접 매매를 하니까 뭐 전체적으로 이 꼭지에 있는 부분은 포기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시가를 다시 돌파를 해서, 즉 고가를 다시 돌파를 해서 신고가를 만드는 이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붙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락했을 때 모두 버리고 확인하는 구간에서 다시 매수 구간을 잡는 것처럼 항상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보유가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어저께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을 넘어갔다가 오늘 오 퍼센트 빠져서 이십오 퍼센트대 거의 뭐 한 이십육, 이십칠 퍼센트대 정도까지 내려와 있는데, 저는 다시 매수 타점을 잡을 생각이고, 떨어지는 부분에서 내가 바닥을 잡겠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시 확인하는 과정에서 매수를 할 겁니다. 여기서 공매도 관련된 삼월 삼십일일부터, 그쵸, 삼월 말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되죠. 공매도는 주가 상승을 폭발적으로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앞서서 뭐가 있냐면 공매도를 먼저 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발생할 수 있어요? 공매도를 그 공매도 물량, 즉 숏 커버링이나 숏 스퀴즈가 나오기 전에 공매도 물량을 채워야 되는 그런 과정이 조금은 필요할 거다. 그리고 이건 기계적인 내용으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알테오젠에 대한 전망, 공매도와 알테오젠에 대한 전망하고 상관이 없다. 무슨 얘기냐면요. 주가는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데 알테오젠은 지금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그 과정에서 주가가 실적보다 월등히 높은 상황이 벌어졌단 말이죠. 이 월등히 높은 상황에서는 우리가 고평가라고 인식이 됩니다. 근데 어떤 종목이든 제가 아까 전에 하이닉스 보여드렸잖아요. 팔조 원에 가까운 적자를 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십조가 넘게 올랐어요. 의미하는 바가 뭐예요? 선반영된다. 끝입니다. 즉 공매도가 들어오더라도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다. 하지만 등락 구간을 만들면서 우리한테 기회를 더 많이 줄 수 있다. 이 구간에서 타점이 가장 중요하고 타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장에 대한 판단이 필요한데 시장도 선반영되기 때문에 여기 미증시에 대한 부분입니다. 고가부터 십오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나스닥이에요. 하락하는 상황은 경기 침체 이슈. 하지만 경기 침체는 오지 않았다. 그쵸? 이제는 오늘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에프오엠씨 이후에 반등 구간을 서서히 만들어 갈 거다. 하지만 등락은 심할 거예요. 뭐 사월달 초반 정도는 지나야 하지 않을까. 어, 트럼프의 그 상호관세, 그쵸? 상호관세 부분이 사월 이일인가부터 시작이 되니까 사월 이일부터는 어, 불확실성이 많이 해소가 될 겁니다. 그리고 목적하는 바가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채권 관련된 내용이라서 얘기를 쭉 드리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패스하고 다음에 시간이 날 때 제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내용처럼 여기 알테오젠에 대한 실시간 타점, 그리고 시장에 대한 판단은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실제 종목에 대한 타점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유한양행, 그쵸? 여덟 시 오십오 분 제가 매수 타점을 드렸고요. 그리고 밑에 한화시스템 이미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 있는데 오늘도 새로 매수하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분할로 계속해서 매수해 가고 있고, 어, 두산에너빌리티는 최근에 신고가 구간까지 갔다가 떨어지고 다시 등락하는 과정에서 확인하는 차원에서 매수 구간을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이 내용들은 모두 다 주도주군에 포함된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내용이 보세요. 코스닥 하락, 바이오 약세 영향이다. 미용까지 포함해 약세를 보였다. 시장이 하루하루 다르게 진행된다. 단 결은 같다. 선반영되는 결. 그리고 요 며칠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화장품 등이 좀 올렸는데 시세는 오디엠 쪽으로 몰렸기 때문에 화장품 쪽도 아직까지는 매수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알테오젠은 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고가 저항 받고 있다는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렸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신고가 구간, 어, 트럼프 당선 이후에 신고가를 만들었고 신고가 구간에서 한 달 동안 매수한 결과 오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고요. 이따 제가 계좌를 열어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알테오젠 현재 요건 제가 오타 친 건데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에 있고 몽땅 보유 중에 있습니다. 문제는 주도주 변화 없다. 무조건 주도주 하자. 현재 주도 섹터, 바이오, 원전, 조선, 로봇, 방산 여기 안에서만 매매하고, 그리고 이번 주 중에 빠르면 목요일, 금요일이라도 반도체 쪽으로 조금씩이라도 넣어야 됩니다. 오늘 제가 삼성중공업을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으로 팔았기 때문에 이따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 자금을 옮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선주도 끝이 아니라 다시 조정을 받고 확인하는 과정에서 다시 매수해야 된다. 그런 부분들도 알테오젠에 대한 실시간 타점, 그리고 시장에 대한 내용과 함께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릴 수 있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을 그대로 따라왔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실제 제 계좌 내용을 오픈하는 겁니다. 어때요? 십육 퍼센트의 수익 구간. 계속해서 수익 구간 만들어내고 있죠. 주식시장은 이렇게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데서 수익 구간이 나온다. 그리고 알테오젠 마찬가지입니다. 알테오젠. 자, 내용 보시면 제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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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십사 년도에도 계속해서 매매한 결과 쭉 보시면 삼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 꾸준하게 만들어냈고요. 이번에 이월달 일월 말에도 삼십이만 오천 원, 삼십오만 이천 원, 그쵸? 계속해서 매수한 결과 지금 이십오 퍼센트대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는 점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한화오션이나 이런 종목군들 어때요? 그쵸? 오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 모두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을 했다는 점, 이 모든 내용을 소통방에서 시장에 대한 판단할 수 있도록 시장에 대한 내용과 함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릴 수 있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가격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쵸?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어떻게 돼요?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 모든 내용들은 이론상에 대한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 이론상에 대한 부분은요, 여기 알테오젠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이 주 안에 수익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 너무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이 파악이 될 텐데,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증시도 조정을 많이 받았고 뭐 트럼프 취임 이후에 뭐 관세를 부과한다는 내용으로 인해서 많이 조금 혼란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딱 한 가지만 이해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건 주식은 언제 사는지가 중요하다. 그리고 확인하고 사는 게 중요하다. 이 두 가지입니다. 자, 가격대를 확인하는 것만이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한화오션 여기 보면 조회를 눌러놓고 제가 계속 보여드리고 있죠. 어떻습니까? 그쵸? 수익 구간이 오십 퍼센트씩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가 바닥이야. 틀리면 내려가면 그냥 손절하나요? 그거 아니죠. 그쵸? 그러면 다음에 이거보다 더 빠지면, 이거보다 더 빠지면, 이거보다 더 빠지면 시세가 몰리면 이렇게 쭉 연결이 되는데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에코프로 같은 종목군들 봐요. 떨어질 때 보면 하염없이 떨어지죠. 이차전지 같은 거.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죠. 즉 추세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가격을 보면서 시장과 연결을 시켜서 이 가격을 보고 매매하는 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즉 알테오젠과 함께 앞으로 주도주는 어떤 종목이 되겠느냐. 그 종목군들을 제가 한화오션처럼 이렇게 오십 퍼센트대 수익을 볼 수 있는 사월까지 해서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